감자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과 재밌는 시간들을 보내기 위해서 클래스를 하나 열었습니다. 제 홈페이지에 더 클래스 들어가 보시면 초보자가 실사용을 위해 듣는 챗GPT 강의가 있습니다. 요 링크는 영상 하단에 남겨드릴게요. 일단 날짜는 제가 분위기 보고 지속적으로 좀 늘려볼까 생각하고 있고요. 어떤 사람이 들어야 되는가? 일단 챗지피티를 잘 못 쓰시는 분들, 그냥 회원 가입만 했다는 분들, 그냥 이거 해줘 저거 해줘 이렇게 단순하게 프롬프트를 날리셨던 분들한테 제대로 배울 수 있도록 가이드가 되는 강의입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주로 하는 일이 컨텐츠 만들고 또 마케팅하고 요런 부분들을 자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다양한 컨텐츠들을 쉽게 만들 수 있을까, 그리고 현업에 적용할 수 있을까, 요런 고민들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프롬프트, 특히 제 홈페이지에 프롬프트 여기에 보면은 요런 다양한 프롬프트들이 있습니다. 요런 프롬프트들을 어떻게 기획하고 여러분들에 맞는 프롬프트들을 실제로 만들어내는지 요런 내용들을 또 담았습니다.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편하게 강의를 듣고 시청하기 위해서 줌으로 준비해 봤고요. 시간은 늦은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대략 두 시간 정도 하려고 합니다. 강의 비용은 삼만 원이고요. 제가 강의 자료 열심히 만들어 놨거든요. 피디에프 파일로 강의 날 오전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실습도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강의도 들으시면서 실습도 하고 요렇게 하고, 중요한 게 강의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동영상 파일로 만들어서 강의 끝나고 다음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실습이 있다 보니까 딱 두 시간 요렇게 못 끝날 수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두 시간보다 조금 넘을 수도 있고, 그러나 가급적이면 두 시간 안에 맞춰 보려고 노력해 볼게요. 그리고 제 강의는 지피티 포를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여러분들 중에 이거 챗지피티에 이십 달러씩 결제하는 챗GPT 플러스를 신청해야만 들을 수 있는 강의 아니야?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진 않습니다. 무료 버전인 지피티 삼 점 오와 그리고 뤼튼이라고 하는 서비스로 강의 때 실습을 해보실 수 있고요. 다만 컨텐츠를 만드는 입장에서는 지피티 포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 강의 들으실 때는 무료 버전이나 뤼튼으로 강의 들어보시고 어, 정말 내가 실전에 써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지피티 포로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것도 강의 후에 한번 추천드립니다. 커리큘럼은 뭐 상식에 해당하는 내용들, 구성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들 했고요. 사실 중요한 게 삼 번, 사 번입니다. 대화하는 규칙들, 그리고 프롬프트 템플릿을 어떻게 만드는지 여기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초보자가 실사용을 위해 듣는 챗GPT 강의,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성원 보내주시길 기대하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